Hello, hello, anybody there? 있다면 두드려줘 거기를. Hello, 아직 너 거기 있다면. 신도 떠난 이 거리 위에 어떤 기준이 어떤 정의가 손잡아줄까 알아줄까 어떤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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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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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언니, 걱정돼서 왔어요. 퇴원했단 얘긴 들었는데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전에 마음이 안 놓여서. 괜찮으세요? 아, 괜찮으신 것 같네요. 다행이다. 전 괜찮아요. 걱정 많이 하셨죠? 물론 아기도 무사하고요. 이렇게 계속 밖에 세워두실 거예요?
그럼 널 내 집에 들이기라도 할까?
그래도 난 언니 걱정돼서 온 건데 차 한 잔은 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언니하고 나하고 그동안 쌓아온 정이 있는데.
사한정? 돌아가.
어? 엄마! 안녕. 우리 지난번에 한번 봤지?
아, 안녕하세요.
지금 학교 갔다 오는 거야?
학교 끝나고 학원 갔다가 오는 거예요.
아, 피곤하겠다. 어서 들어가자. 처음 뵙겠습니다. 윤미라라고 합니다.
엄마랑 친한 분이세요.
태용이가 엄마를 닮은 줄 알았더니 아빠를 더 많이 닮았네.
미라 씨, 그만 가달라니까.
선주 언니한테서 형부 얘기 많이 들었어요.
괜찮아? 교통사고 후유증 아니야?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그런 거.
엄마가 의사야? 당장 병원 가보자.
내일 가볼게.
나도 체스 게임 즐기는 편인데.
프로모션이네?
태영이 프로모션도 하는구나.
이 폰이 상대방 진영 끝까지 가면 퀸으로 승격할 수 있는 그런 특별 규칙이잖아요.
잘하네.
그럼 이제 블랙퀸으로 승격하신 거네요?
어. 나 블랙퀸 됐어.
저기 그만 가주시겠습니까? 저 집사람이 좀 아픈 것 같아서.
엄마! 엄마 괜찮아?
나 좀 쉬어야 할 것 같은데.
사고 후유증이 아니어야 할 텐데 걱정이에요. 그럼 일단 오늘은 갈게요. 형부, 저 좀 데려다 주실래요? 택시 부르자니 집이 너무 가까워서 기사님께 미안하고 걸어가자니 하필 하이힐 신고 오는 바람에.
유학 가.
뭐라고요?
말했잖아. 너 재능 있다고. 내가 다 서포트 해줄 테니까 유학 가서 디자인 공부해. 거기서 아기도 낳고.
나하고 아기를 멀리 쫓아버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조금만 더 어른스럽게 생각하고 행동하자. 우리한테 최선이 뭔지. 나, 너도 아기도 절대 외면하지 않아. 끝까지 책임질 거라고. 근데 지금은 자중해야 될 때야. 너하고 나, 우리 아기를 위해서.
당신하고 나, 우리 아이를 위해서.
그래. 너하고 나, 우리 아기를 위해서. 너 이렇게 폭주하면 우리 다 파멸이야. 그러니까 미라야, 조금만 더 참자. 어?
언제까지? 대체 언제까지 나 참아야 하는데!
내가 라인을 온전히 가질 때까지. 내가 미라 널 라인의 한 주인으로 만들어줄 때까지.
경고하려고 왔어.
경고요?
떠나 당장. 이 동네에서, 내 눈앞에서, 내 가족에게서 떠나.
그렇게 못하겠는데요.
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떠나려고 했는데 그럴 수 없었다고. 게다가 이제는 남아야 할 이유도 생겼고.
그래서, 그래서 어쩌겠다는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일단 아이를 순산하는 게 먼저 아니겠어요? 참! 아이방 꾸며놨는데 보실래요? 출산하려면 이것저것 준비할 것들도 많다던데. 친정엄마도 안 계시고 여자 형제도 없고. 언니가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너.